아, 좋아요. 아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니요, 에이.
지금 안 돼, 밤이 돼. 자야 될 것 같아.
안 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일단은 넬리우님과 양여무 형과 함께 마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우리 자러 갈까요? 자야 될 것
일단 자러 갑시다.
근데 화면 끊기신다.
같은데 지금.
빵.
빵?
빵이야.
<gasps> 나도 줘.
빵이다.
나 먹을 거 없어.
손에 들고 있는 양고기는 뭐죠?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죠?
이거 무기예요.
고기예요.
<laughs> 이상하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렇구나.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해볼래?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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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어! <laughs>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왜? 왜? Creeper! 아.
아니, 안 돼! 안 돼!
오, 살았다.
어,
어!
여보님? 여보님 괜찮아요? 여보님 괜찮아요?
이거 꿈이야, 이거 꿈이야.
여보님 괜찮아요?
이거 꿈이라고. 이거 꿈이야.
미치겠네.
아, 형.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메꿔줄게.
피해란 건 생각보다 얼마 안 돼요. 괜찮아요. 그 정도면,
형을 위해서 여기 좀 멋있게 철광석 깔아줄게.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내가 열심히 만든 집.
넘어가요?
자, 그러면은 오프닝을 하도록 해볼까요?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형부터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훅. 안녕하세요. 양하입니다. 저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9시부터 12시까지 타로, 종합게임, 저스트 채팅을 하는 양여무라고 합니다. 지금 제일 왼쪽에 캐릭터가 돼 있을 텐데 지금 몇몇 분들 눈나라고 하시는 분을 보고 있는데 눈나 아니에요.
에, 영문 누나, 누나, 누나.
전혀 눈나가 아니에요. 눈나가 아니에요.
누나, 누나.
눈나 아니에요. 눈나가 아니에요. 눈나가 아니에요.
<laughs>
다시 얘기해봐요.
자, 그러면은
어, 음.
내란내라.
넬리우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을 좋아하는 버츄얼 여우 스트리머 넬리오라고 합니다.
엄청 귀여운데.
원래는 게임 스트리밍을 주로 하는데 요새 대학교 때문에 바빠갖고 과제 스트리밍밖에 맨날 안 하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버츄얼 멍멍이를 맡고 있는 진돗개 티타니아라고 합니다. 우후, 이렇게 해서 개과 삼총사 오늘 방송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
그 와중에 여모 눈나라는 채팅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죠?
응.
왜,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티타님 어디 계세요?
네, 그 양양무 형 집 앞에 있어요.
아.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아, 저기구나. 유리를 깨고 싶었어. 아, 한 3초 동안 유리 깨고 그냥 들어갈까 고민했는데.
<laughs>
아니 분명 입구를 만들어놨는데 왜 굳이 <laughs>
어. 그치만 입구가 너무 멀단 말이에요.
말도 말이에요.
입구 더 만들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런 자세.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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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티타님!
나는?
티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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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오세요.
나는?
티타님. 티타님.
네.
<laughs>
나니? 나니? 아!
왜 때려요?
도둑고양이, 도둑고양이, <laughs> 도둑고양이.
나 왜, 나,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나 고양이 아니야. 나 고양이 아니야. 맞다, 이거 여러분들.
아, 맞아, 이거.
Only for Titania. 이거 딱 들어오자마자, 어? 에? 어? 하고 또 들어오니까,
아. 티타님 하는 제 마음이에요. <laughs>
는 뒤에 형을 잡고 있어.
여러분님 뭐예요?
그 손님한테 그 좋은 거 좀 대접해보지. <laughs>
아, 당신에게 축복을. 에휴. 아, 형 그렇게 가서 조금 빨리.
아이고, 어쩌다 그렇게 가나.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죽은 사람 취급을 한다고 갑자기?
<laughs>
그거 맞아?
넘어가요? 빠라바라빠.
동백님!
아, 동백님이다. 뭐야, 동백님, 뭐예요?
나도 인사드리러 가자.
동백님, 안녕하세요. 아니, 왜 때려요?
어?
잠시만, 여무님, 여무님, 왜 때려요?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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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로 선방을 때리는 여우가 어딨어요? 저기 있네.
안녕하세요.
그치, 그치. 아유, 꽃,
안녕하세요. 예쁘다.
아.
꽃, 꽃, 꽃.
<laughs> 꽃으로.
뭔가 막고 있어요.
꽃 안 받고 가셔. 꽃.
아니, 꽃이라고 하면 어떡해요? 꽃 받아가세요라고 해야지.
<laughs> 꽃.
꽃 하면, 에이?
보내준다 했는데. 아, 안 풀리셨어, 안 풀리셨어.
에이? 난 저런 걸 풀릴 일이 있겠습니까, 예? 둔둔, 뚜르른, 둔둔, 뚜르른, 둔둔, 뚜르른, 둔둔.
너무 웃겨. 고기. 아, 맛있겠다.
아, 양고기 맛있겠다.
양고기. <laughs>
야키니쿠 오스지니 한바.
양꼬치 좋아하세요?
네, 저 좋아해요. 양꼬치 엄청 좋아해요, 저. 제가 나중에 제가 사드릴게요.
반사 내가 살 겁니다.
아니, 알겠, 무지개만 사.
아! <laughs> 소밖에 없어요?
<laughs> 네.
넬리유잖아. 흰 넬리유잖아.
아, 맞네, 맞네. 가능, 가능.
아비, 아, 아까, 뭐야, 뭘 하려는 거야? 이 사람들 이 캐모너들 뭘 하려는 거야?
<laughs>
이 버추얼들 뭘 하려는 거야?
<laughs> 코 냈네, 코 냈네.
어, 형 집은 잘 가나?
<laughs> 어머.
어,
형 혼자 자기 적적하지? 내가 자줄게.
그치. 우리 남편 나갔어.
어머,
<laughs>
그거 괜찮아? 그거 괜찮은 거야? <laughs> 그거 괜찮은 거야?
남편 집 안 들어온 지 꽤 됐다고.
뭐?
맞아요, 그거?
<laughs> 지금 몇 날 몇 밤이 지났는데, 어?
위험한 거 아니야 그거?
지금 몇 날 몇 밤이 지났는데, 어?
아, 빨리 갈게요.
<laughs>
뭐야, 나 없이 혼자 어떻게 잠들려고. 내가 빨리 가야지.
우.
으야.
우야.
아, 이게 쳐들어요.
<laughs>
어? 자기 지금 누구랑 자는 거야? 이 자식!
어? 뭔 소리야?
유르스날!
아니, 아니.
유르산했어!
잠깐만.
감히 내, 감히 내 아내랑 같이 자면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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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유리 없는데? <laughs>
아, 유리 있어요. 저 유리 있어요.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요, 있어요. 이 자식 감히 지금,
들어와서 짓지. 들어와서 짓지. 그 나갔네. 아, 잠깐만. 아니, 그렇게 하고 본인만 도망친다고?
<laughs>
감히, 뭐가 아니야.
넬리오님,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야.
형이
그게 아니에요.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받으셨어요.
일단 그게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뭐가 됐든 그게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자, 제 사랑을 받아주시겠어요? <laughs> 받으셨다. <laughs>
아, 개꿀맛.
<laughs> 받으셨다.
봐주셨다. <laughs>
당신, 한 번만 같이 자는 걸 보게 확인해봐.
<laughs>
어? 한 번만 같이 자면 그때는 유리 두 개로 안 끝나. 알았어?
유리 2개로 안 끝나.
<laughs>
<laughs> 유리 4개까진 각오해야 되는 건가? <laughs>
<laughs>